쭉 해가지고
자갈치 축제입니다. 자갈치 축제.
다 문 닫았나?
끝났나?
아닌데 지금부터 해야 되는데.
<clears throat> 비가 와가지고 막
중간에 이상하게 지금 비가 한번 내려가지고 지금.
우리 그때 여기 갔었지.
예. 아까 그때 며칠 전에 와, 형들 죽겠다 이래가지고 목욕탕 가래가지고 다시 여기 왔어.
어.
내가 제일 안 매웠거든.
얘가 기능이 되게 많더라고.
어.
몰라서 못 쓰겠더라. 안 하는 것 같은데.
저도 이제 시범사업으로 뭐
어.
이렇게 하면 하는 거지.
아, 맞나? 어.
아빠가 맨날 이렇게 해놓.
아, 축제할 때마다. 어. 음. 야, 주말에 한번 놀러 와도 되겠다.
그렇지. 꼭 국제영화제 할 때 이거 같이 하자.
어? 아. 토요일 날 작은 꼬셔가지고 술을 못 먹네. 응? 야, 그게 단점이네. 우리 재워줘. 여기서 묵고 다음날 가게.
<laughs> 뭐 주무시든지.
어? 음.
근데 잘 수 있을까?
잘 자리가 있을까?
잘 수 있을까?
돼지 껍데기. 아, 이거 괜찮은데? 음. 아. 음. 아까 그쪽이 고라인이가 축제하는 데는. 아. 이런 데는 뭐 옛날 똑같네?
그러니까 지금 원래 이 시간 다 문 닫고 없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한다고 지금 한 열을 다 일어났다.
아, 맞나? 아, 그래 빨리 문 닫나?
어.
오, 돼지 껍데기가 많네. 전부 돼지 껍데기인데? 목욕탕이나 가자.
저기까지 가야 된다. 가봐야 돼.
어, 알았다. 오늘 목욕이나 하고 가자. 와, 꼼장어. 우.
지금 쭉 한번 보자. 오.
오.
저 끝에 롯데 보이네.
아, 문 닫는데. 이거 맞아.
서면 부산 롯데호텔도 공실 많을걸?
그거는
그러니까. 맞지?
처음에 롯데호텔은 롯데에서 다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?
맞지? 그것도 공실 많으니까 여기다 호텔 안 짓지. <laughs> 호텔 짓겠나? 씨.
안 짓겠지.
여기 지으면 뭐, 서면 롯데는 아무도 안 간다.
재밌는 밥 먹고 가야지.
아, 여기는 꼼장어 좋아하는 사람들 오면 딱이네. 어? 어? 맞지? 아, 우리는 꼼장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. 옛날에 부전역에도 꼼장어 엄청 유명했잖아. 부전역에도 꼼장어가 억수로 유명했는데 여기도 꼼장어가 막 엄청나네. 오, 하네. 오. 자갈치 축제 이제 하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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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배에서 쏘는 건가? 배에서 쏘는 건가?
쏘는 것 같아.
자.
음. 어,
오.
어, 오, 오. 만에 축제 맞지? 어? 돈 더 많이 드는 거 아니야?
저 배에서 바로 쏘는데?
아, 오. 이거는 유튜브에서 홍보해야 되겠네? 요즘 사람들 TV 안 보잖아.
유람선에서 바로 쏘네.
아, 아, 와, 아, 끝났다. 끝났다. 아, 멋지네. 멋진데. 괜찮네.
그래. 여기 이렇게 딱 천막 치가지고 막 이렇게 팔거든 뭐.
아, 음. 여기는 아침에 이제 사람들 많겠다. 점심 때 이후에. 저녁 때가 제일 많나?
지금이 사람 제일 많아야 되는데 오늘 내일 뭐 출근하고 뭐 아까 낮에 비 와가지고 지금 이렇거든.
응. 아, 아,
막 내일 저녁 되면은 꽉 사람들 다 차가 있다.
그렇겠네.
좀 가격이 좀 비싸다. 2만 원.
아,
소주 3,000원.
좋은데.
네, 사진만 기재해 주시면 소주잔을 무료로 드려요.
전복구이 2만원, 새우구이 2만원.
그래도 2만 원이면 괜찮다. 나쁘진 않네. 어? 오, 사람들 많이 먹고 가네. 자갈치 마트.
안에 들어가.
가볼까? 또 뭐 하네. 어.
원래 이 시간에 다 불 다 꺼내야 돼 지금.
경기가 이리 좀 안 좋으면 전 국민 상대에 돈 좀 뿌리지. 맞지? 오. 야, 물고기 좋네. 저런 걸 잡으러 가야 되는 거야. 아. 오, 유람선 온다. 어. 유람선 들어온다. 아. 여기서 던져도 뭐 좀 안 잡힐까? 어?
잡는 재미는 있겠지. 먹을 수는 없지.
물이 들어봐가지고.
자갈치 크루즈.
뭐.
자갈치 크루즈.
아, 야경이 멋있다. 어.
아, 저게 그거네.
응?
현대 송도.
어.
송도 현대 그거 지난데.
아파트. 아, 이 경치 좋네.
우리 멤버들은 이 유튜브로 봐야 되겠다, 맞지? 어. 우리는 목욕하러 갑시다.
목욕탕 가자고?
어. 안 피곤하나?
뭐, 피곤하긴 한데.
그래, 목욕탕 가자. 목욕하면 딱 땡기고. 주말에 다들 자갈치에 놀러 오세요. 자갈치가 최고입니다.